가자고?
다 누가 잡았을란가?
야, 이 건물 안에 누구 들어온 것 같아.
야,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어디? 어, 나야, 영도야, 나야, 영도야, 나야, 영도야, 나야, 그거.
우와, 씨, 놀래라.
나 쏘지 마. 나 쏘면 안 돼. 이제 기절이야.
우와.
이제 기절이라고.
우와. 어, 알아.
그래, 아까 내가 한 명 들어간다 했지?
어디야?
내 생각에는 그 이 방향에서 쏘는 거야.
누구야?
이 방향.
앞에.
앞에야?
어, 잠깐만. 옆에 쏜다.
아니야, 옆에, 왼쪽일 수도 있어.
옆에 쏜다.
왼쪽일 수도 있어.
아, 왼쪽에서 쏘고 앞에서 쏜다.
간다, 나. 잘 있거라, 세상이여.
봐봐, 이쪽으로 내려와, 이쪽으로. 나 있는 쪽까지 와.
얏.
아니다, 아니다, 지금.
얏.
지금 봐봐. 니 쟤 치료해야 돼, 지금 니.
지금 쟤 치료하면 내가 죽어.
아니,
왼쪽에서 계속 나 쬐고 있어. 아, 왼쪽에 영도 맞추고 있는데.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니가 왜 맞아, 거기. 간다!
야, 고마야. 나한테 콜라 두 개랑 진통제 하나가 있을 거야.
지금 그거 먹을 시간이 없는 것 같아. 아마, 너 혼자 영웅놀이 하면 어떡해.
두놈 기절, 두놈 기절. 그건 모르겠어, 두놈 기절이야.
왜 두 놈이나 기절하고 있어, 쟤들은. 야, 여기 나무 뒤에 있다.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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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야, 쟤 딸.
컷.
아니야, 저 안 죽었어. 죽었네?
쟤 기절했어.
아니야, 저거.
지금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Oh yeah 3kill! Oh yeah 3kill!
야, 기다려봐. 들어와, 들어와. 나도 힐하는 거 없다. 영도 네가 힐하는 게 있어야 된다.
한 명 기절.
나이스.
나 12게이지가 없다, 근데.
나와봐, 영도야, 영도야, 나와봐.
어, 잠만, 아!
영도야, 나와봐.
한 명 바로 계단 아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기절, 기절, 기절. 오케이. 아, kill이야, 킬. 끝났어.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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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개꿀맛, 개꿀맛. 문 닫고. 밑에 문 닫고 왔지?
응?
아.
Maybe.
차 소리, 차 소리. 다시야 일로 온다. 다시야 섰다. 섰어.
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한 명 아, 니가 기절시켰구나.
한 명 기절.
오케이, 컷.
개꿀. 개꿀 파밍, 개꿀 파밍. 개꿀 파밍.
이놈이 어디서 킹가 사이가 앞에서, 와, 키트!
팜.
잘못, 야, 임마 보정기 있어. 빨리 와.
야, 개꿀, 개꿀. 온다. 온다? 아닌데? 난 언덕 그냥 뒤로 갔네?
보면 쏴야지. <laughs>
자기장.
왜 좋아, 짜증나게.
나쁘.
버기 갔다. 야, 앞에, 우리 앞에, 우리 앞에.
뭔일? 발견.
예, 권총 개꿀.
이걸 보내다니.
일단은 지금 아닌 것 같으니까.
이 집 안에 들어갔지?
기절.
개꿀.
아, 고맙다. 야, 니가 나한테 총을 주는구나. 야, 씨, 임마 M16 26발.
뭐야? 엥. 선다? 서나?
섰다.
섰다? 집 앞?
제발, 제발 나 보지 마요. 제발 나 보지 마요. 제발 나 보지 마요. <laughs> 쟤들 나 몰라. 집안에 한 명 더 갔어.
아, 오케이. 나죠.
<laughs> 쟤들 나 못 봤어.
차 타고 위로 올라가서, 야, 저 뭔데? 야, 두 명. 뒤로. 보이지?
어, 확인, 확인, 확인.
바로 앞에.
쏠까?
다 숨어. 기다려봐. 나도.
정말 다시 타러 가는데?
다시야 딱 탈 때? 아니, 쏘자, 지금. 한 대.
아, 한 명 기절?
나이스. 왜 한도 몰라? 아닌가, 그냥 살리러 가는 건가? 차 타고 도망갈라 하나?
야, 이거 못 쓰겠다.
차 터뜨려. 차 터뜨려.
한 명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개꿀 파밍임.
큰일 났음. 7탄 다 씀. <laughs>
엥?
아니, 2배율로, 뭐지?
어.
탄 낙차, 내가 안 보이대? 어, 뭐야, 어딜 쏴야 돼, 어딜 쏴야 돼 하면서 막 이상한 데 막 쏘다가 총을 다 씀.
어. <laughs>
야, 이제, <laughs> 야, 호러 영화인데.
여기 두 개 다 있네.
어.
여기 4배율 있어. 4배율 꼭 먹어.
너무, 너무 무섭다. 7탄이냐?
여기 7탄 많아, 여기. 예.
Oh yeah.
나 어디서 쐈지?
7탄 많아.
아, 저기 나무 쪽인가?
S쪽 나무 옆에.
누운 거지, 이제.
아니야, 쟤 앉아있어.
맞네.
서있는데?
누워있는데? 내가 본 거? N, N, N 방향.
아니, S 쪽에 한 명 있어. 단풍나무 옆에 한 명. 뭐야, 쟤 누웠네? 아, 컷.
나이스. 보자.
들어갑시다.
이제 곧 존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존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템이,
나 5탄이 너무 없다. 장전한 거 빼고 30발밖에 없어서.
아, 5탄에 나도,
야, 앞에 사람, 바로 앞에 사람. 어?
에바. 바로 앞에 사람 있다고?
야, 쏜다. 어.
어, 맞네.
기절.
나이스. 한 명 또, 한 명 해우선가, 그럼?
해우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앞일 수도 있고.
발견. 집, 집, 집.
집이야? 한 명?
어.
집 다른 애 아니야?
집 다른 애라고? 얘가 위쪽 파밍하러 온 것 같기도 한데. 걔 죽였지?
기절이야.
안에 숨었네. 안에 숨었네.
어, 기절이야, 걔 기절이야.
두 대 맞췄어.
오케이.
바로 앞에 나무.
나무? 아, 여기 있구나.
어, 바로 앞에 나무.
갓.
나이스. 바로 죽었네.
야, 이씨!
맞네.
야!
아, 미안, 미안.
폭 던지다 말해주지. 글로 뛰어가고 있었다고.
아하. 몰랐어.
화장실 갔다 와야지.
어, 시작한 지 별로 안 됐네. 어, 오랜만에 강북이나 갈래? 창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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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교야. 창교야. 헤이, 창교.
뭐나?
창교, 창교, 창교. 창교.
아.
아파트로 가, 아파트로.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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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파트로 go.
아파트 어디야? 야, 너무 멀잖아.
파란 핑이야, 괜찮아. 창교야, 걱정 마, 울어도 돼. 사실, 여기 저기 없거든.
아닌데.
어.
아닌데. 4명.
쩐나 맞네.
이런, 띠벌. 존나 많네.
4명? 5명? 4명.
여기서, 여기 브레이키를 걸고, 여기 떨어지면, 되겠네.
아, 근데 이쪽 옥상은 그거 없잖아. 잠만. 야, 애들 들어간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나 확인했어. 난 내 앞집과 내 뒷집. 씨발. 어? 저 여기 위층에 사람 있지 않아, 옥상?
옥상에 있어? 그럼 밑에는 파밍이 되겠다.
아, 나 총 있으면 바로 뛰어가주는데. 총이 없죠? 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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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잡았음?
기절.
아니네. 나이스. 그 친구는 앞집에 있어. 뛰어간다, 뛰어간다. 야, 니 밑에, 니 밑에. 니 밑에란다. 좀 근처에 있어. 네, 바로, 바로 갈게. 들어갔다? 집에. 1층에 있어. 1층 왼쪽 문에 들어갔어. 그, 바로 앞문에 있어. 빠져봐, 빠져봐.
들어올 수 있냐? 오케이.
바로 앞에 있다. 다운.
나이스. 아, 근데 이마도 먹을 거 없는데?
아웃. 어, 뭐야. 야, 여기 이뚝이랑 배낭 2레벨 있어.
사람도 있다.
뭐야, 얘.
뭐야.
내가 샀어. 여기 오겠다? 발소리. 너야?
나도 있긴 있거든, 밖에.
너네. 그래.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창교 돌아서 저 앞문 열어봐.
아, 저 지금 제 피 보고 말한 거 맞죠?
아, 맞네. 내가 돌게.
돌았는데, 이미?
아무것도 없고요. 뭐야. 아무도 없어?
1층엔?
어, 1층에.
응, 1층엔 아무, 잠깐만, 저쪽은 모르겠다. 반대쪽은 모르겠어. 임마야, 니가 죽이네?
어.
<laughs>
여기 배낭 2레벨 7탄도 있고.
나 이래 배낭이야.
AK나 주워야지.
잠만, 야, 나. <laughs> 잠만, 잠만.
어, 맞다, 니 빵. 잠깐만, 야, 나 빵 줄게, 빵.
어, 빵 있어. 나이스. 우리 이동을 하긴 해야 되거든? 조금이지만.
여기쯤 파밍해도 뭐. 뭐야.
아, 잠깐만, 나.
오케이, 거기 있단 거지? 알았어, 돌아갈게, 내가.
아,
1층에 있어?
1층에 있었던 것 같아. 잡았어.
어디야? 어, 나이스.
얘 뭐야? 얘 못 맞춰, 나를. <laughs>
개꿀.
어?
어, 뭐야?
뭐야? 어? 갈 거면 빨리 선택해야 돼, 여기서. 살릴란가? 아, 죽었어.
어딨어?
오른쪽 바다 밑인가, 물밑 쪽인 것 같은데? 아닌가?
문 밑에?
모르겠어. 방금 사운드 순간적으로 오른쪽에서 난 것 같았는데.
체크 가능해?
안 보여, 지금 나도.
여기 없지?
안 보여.
여긴 없는데 어떻게 살았지?
밑에 맞는 것 같은데, 이러면?
어, 밑은 확실한데. 어, 발견. 여기 있다.
님 연발. <laughs> 연사 나중에 더 무서운데?
괜찮아. 저기 있다는 거잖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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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머리.
어, 보인다.
오!
나이스!
오!
우와!
나이스! 오! 오!
우와! 야, 잠깐만, 야. 이쪽 문이 열려있는데?
어?
여기 문이 열려있어.
제발. 거기를 파밍하고 있다고? 근데, 그럴 리가. 이쪽 문이 그쪽이야? 거기 열려있다고?
지금 막 발소리 겹쳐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다.
여기 있다. 하면 기절? 뭐야, 기절이야? 뒤에 있다, 내 뒤에. 내 뒤 집 있어?
응, 확인, 확인, 확인. 확인했는데 내가 지금 지원 가능한 게 석궁밖에 없거든.
어, 맞았어!
오! 야, 갓궁.
이야, 석궁 이걸?
이 새끼 어디서 죽었지?
앞에 UAZ가 가요.
되겠네요.
<laughs>
맞네요. 이거 빠꾸 쳐야 될 것 같은데. 빠꾸 칠 곳이 없네.
응.
일단 앞으로 가자. 건물을 당하더라도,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얘네? 컷, 컷, 컷.
개꿀. 야, 얘 구상 개 많다. 뭐야?
야, 잠깐만, 전마가 쏜다, 전마가 쏜다.
빠.
야, 이만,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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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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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의도치 않은 무빙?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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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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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아, 아, 아!
아야, 아프다. 아! 들어놓았다. 아!
<laughs> 아무라 했네.
와. 이 새끼들 봐.
<laughs>
와, 이 새끼들 봐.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여기 내렸네.
어? 화면 내렸다고?
아, 내렸는데? 아니야? 아닌가? 혹시 원근감인가? 뭐라 하지? 저 뒷지 조심해야 돼.
내렸다고?
뒷지 조심해야 돼. 아, 근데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 그걸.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빤스라, 빤스라. 어딨어?
내가 나랑 싸우고 있어. 나이스! <laughs> 이마 총 쏘다가 왜 갑자기 주먹을 쥐지? 잠깐만.
야, 그 구상 있어.
어, 구상이다. 이마 총알 다 썼구나. 나 잡는다고.
근데 얘는 왜 혼자서 왔지?
내가 보기엔 저 뒷집 한 명 떨어졌었거든? 걔들이랑 같이 온 거야, 이거? 걔랑 같은 데가 이거?
아, 그런가? 예, 여기 한번 볼게.
뭔데, 이거 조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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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쏜 거 아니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러면 저기 반대편 집인 것 같은데. 와, 저기다!
컷! <laughs>
Good! 멋있어, 멋있어. 칭찬해.
야.
여기 배낭 1렙 있어? 이 집 안에. 뭐야? 여기 개 영양가가 없잖아. 나 죽는 거 아니?
엥, 내가 먼저 죽는 거 아니?
에.
오!
와우. 뭔데?
<laughs>
창교 뭔데? <laughs> 아니, 창교 뭔데? <laughs> 진짜 이 레저 끝나면 살려줄게, 레저 끝나면. 창교 뭔데? <laughs> 창교.
아니.
됐다. 와, 드디어 끝났네. 와, 창교 뭔데?
아니, 봐. 이 큰 데에서 옆으로 갈라 했어.
어.
옆에.
어.
가다가 터졌대.
와, 설마 맞겠나 싶었는데.
<laughs>